오늘 토요일 말씀 묵상 계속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앞에서부터 계속해서 천국 잔치에 초청받은 자들, 또 하나님께 천국 잔치에 초청받은 예수님의 제자들, 또 그러한 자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잃은 것을 애타게 찾아다니시는 목자의 마음, 또 잃은 드라크마를 찾는 또 한 여인의 마음, 오늘은 집 나간 탕자를 기다리는 아버지의 사랑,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으로 천국잔치에 초대하고 계시고 또 천국잔치 가운데 돌이켜서 천국잔치로 같이 돌아와서 같이 나누기를 원하시는지, 그 잃은 양을 향해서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끊임없는 돌아오라는 메시지의 그런 내용들을 계속해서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관점이죠. 저희들을 그렇게 찾아오셨고 이제 저희들을 통해서 그 일들을 하기 원하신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 같이 기도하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또 잃은 양을 찾아다니셨던 목자의 심정, 또 드라크마를 찾았던 그 여인의 마음, 이제 집 나간 아들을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또한 나누고자 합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저희들의 삶 속에 덮어지고 또 그렇게 저희들을 이끄심을 깨닫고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며 하나님 원하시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소서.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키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에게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오늘 집 나간 둘째 아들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아들이 아버지에게 재산을 달라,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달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아버지가 죽기 전에 재산을 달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수치스러운 일이고요. 동네 사람들에게도 정말 아들이 얼마나 버릇없이 아버지에게 대적하고 있는지를 나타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버지가 죽은 돌아가신 후에 이 재산이 나눠지게 돼 있는데 먼저 달라는 것은 속된 말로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는 죽으셔도 괜찮습니다. 아버지가 죽으라고 말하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이러한 배은망덕한 이 아들의 이런 모습 속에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인 것입니다. 아버지가 죽기 원하는 이 아들의 마음, 재산을 얻기 위해서는 정말 물불을 가리지 않는 아들의 마음을 알 수가 있어요. 그 후 이 아들은 먼 나라로 떠납니다. 여기서 먼 나라라는 것은 오늘 보니까요, 돼지를 치는 데까지 가는 거 보니까 이방 나라인 것 같아요. 이방 나라로 가서 거기서 허랑방탕하게 그 재산을 다 낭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다 낭비를 하고 흉년이 들으니까 먹을 것이 없죠. 그러니까 돼지를 치게 하는 거예요.
이방인 나라에 가는 것도 참으로 안타깝지만 유대인들 사이에서 돼지는 불결한 동물이지 않습니까? 그 돼지를 치는 데까지, 또 거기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는 이 장면은 참으로 떨어질 대로 떨어진 둘째 아들의 비참한 모습을 저희들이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갈 때까지 간 이 아들이 아버지께 돌아가기로 결정을 합니다. 내 아버지에 가면 품꾼도 나보단 잘 먹을 텐데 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내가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하면서 차라리 아버지에게로 가야지 그러면서 일어나서 아버지께 죄를 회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자신이 얼마나 아버지께 몹쓸 짓을 했는지 스스로가 아, 내가 이것은 단순히 아버지께만 죄를 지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도 내가 죄를 지은 자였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로 결정을 하고 아버지께로 갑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멀리서 이 아들을 보고 이 아들에게 달려옵니다. 이 아버지가 아들을 보았다, 또 그를 측은히 여기고 아버지께서 그를 보고 달려오는 이 장면을 통해서 저희들은 여러 가지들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아버지가 아들을 보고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와서 목을 안고 입을 맞췄다는 이 장면 속에서 아버지가 아들이 언제 올지를 알 리가 없죠. 그 말은 무슨 뜻이죠? 매일 아버지가 아들을 찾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아버지는 그 지역에서 그래도 인정하는 그런 부자였는데 이렇게 달려왔다라는 것. 당시 유대인 복장 속에서 이 달려오는 것만큼 경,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보이는 것이 없는데 참으로 보기 안 좋은 모습인 거죠. 그런데 그러한 것도 마다하지 않고 달려오고 있는 아버지의 모습, 얼마나 아들을 기다렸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아들이 상태가 어떠겠습니까? 몰골이 말이 아닐 텐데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그 아들이 돌아온 것만 가지고도 너무나 반가워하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 아들은 자기가 평소에 연습했던 것을 그대로 말하죠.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졌습니다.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하지 마십시오. 제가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아버지는 아니다.
너는 내 아들이다 라고 다시 아들의 권위를 세워주기 위해서 좋은 옷도 내어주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겨줍니다. 이게 얼마나 이 아버지가 아들을 어, 정말 놀라운 이 아들의 살아온 것만 해도 감사하다라고 말하면서 다시 풍족하게 권위를 세워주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고 잔치를 벌이면서 모두가 다 잃었다가 다시 살아온 아들과 함께 즐거워하는 모습으로 오늘 말씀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앞에서부터 계속해서 잃어버린 양을 찾아가는, 또 그 앞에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잔치상에서 예, 그들과 식탁교제를 나누시는 예수님 모습. 결국 이 탕자는 바로 잃어버렸던 양이고 잃어버렸던 드라크마고요. 또 죄인이고 세리이고 이방인들을 말하는 것이겠죠. 이들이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죄인들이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지를 지금 표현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아버지는 왜 배은망덕한 둘째 아들에게 넘치는 사랑을 주고 잔치까지 열어줍니까? 배은망덕할지 모르지만 아버지는 이 아들을 끝까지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고요. 아니 어쩌면 아버지는 아들을 찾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하든 아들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렸고요. 이 아들이 돌아올 때 그 모든 것을 용서해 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 아들이 돌아오자마자 잔치를 열어주고 이 아들의 모든 것들을 용서해주고 살아 돌아온 것만 해도 즐거운 일이다, 기쁜 일이다, 감사한 일이다 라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감사하며 잔치를 벌이고 있는 이 모습은 저희들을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이기도 한 것이죠. 그래서 느낀 점 보면요, 배신한 아들을 상식을 뛰어넘는 사랑으로 기다리고 안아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바로 저희들이 그 아버지가 지금도 저희들을 기다리고 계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고요. 지금도 저희들이 죄를 회개하고 가기만 하면 슈부, 우리 예레미야서에 자주 나오는 그 구약에서 자주 나오는 그 동사가 돌아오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돌아가기만 하면 하나님 아버지는 가슴을 열고 예, 맞이할 준비를 하시고 저희들을 맞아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기쁨으로 잔치를 벌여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여전히 부족하고 넘어지지만 다시 하나님께로 달려갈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고 회개하고 끊임없이 다시 일어날 이유와 목적이 있는 것이죠. 또 한 가지는 뭡니까? 우리만 이렇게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받은 저희들은 또 아직도 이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자들에게 돌아오라고, 회개하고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맞이해 주실 것이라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또 그 하나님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또 그들에게 찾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결단과 적용이 바로 그거죠. 하나님께 용서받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며 죄책감을 품은 적이 있다면 언제입니까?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 용서받지 못할 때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고 은혜를 구하면 그 마음만 먹어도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저는 그것을, 그런 부분을 너무나 많이 경험했어요. 하나님의 품, 하나님의 뜻 안에서 순종하려고만 한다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 돌아가기만 한다면 흔들고 넘치도록 채워주신 아버지의 사랑이 있는 것이죠. 내 모든 죄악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기에 오늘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무엇을 결단해야 되는가? 이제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그 감당할 수 없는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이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아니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감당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지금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감당할 수 없는 그 사랑을 삶의 말씀의 순종으로 결단으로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삶으로 변화시켜 가라고 지금 말씀해 주신 것이죠. 오늘도 바로 그 부분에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또 덮고 또 밀어붙이고 또 때로는 억지로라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설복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렇게까지 강하게 말씀하신 하나님 메시지 속에서 어쩔 수 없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크신 사랑이 저희들을 이끌고 계시다는 것을 믿고 다시 도전하고 결단하면서 하나님 원하시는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해 주십니다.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씻을 수 없는 죄가 없고 십자가에 이미 모든 것을 다 못 박았으니 믿음으로 결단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아니면 감당할 수 없는 이 유혹 많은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오늘 말씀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